야곱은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으로 가는 길에 한 곳에 머물러 잠을 자다가 꿈을 꾼다. 그는 땅에 닿은 사다리와 그 위를 오르내리는 하나님의 천사들을 보고 여호와께서 자신과 함께 하시며 조상들에게 주신 땅과 자손의 약속을 확인해 주시는 말씀을 듣는다. 야곱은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며 하늘의 문임을 깨닫고 두려워한다. 그는 그 터를 기둥으로 세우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부르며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켜주신다면 여호와를 자신의 하나님으로 섬기고 십일조를 드리겠다고 서원한다.